뺨. 자, 시작합시다. 자, 오늘 접속사 관계사 생략 부분은 어, 좀 쉽죠? 이전에 했던 부분들이라서 뭐 제 설명이 그렇게 필요는 없을 겁니다. 어, 팔십이 페이지에 중간에 main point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언급만 합시다. 여러분, 그 동사 모양 다음에 동사 모양 to부정사든 동명사든 정동사든 동사 모양 다음에 that이 나오면 제가 끊고 주어 동사 무조건 나온다고 했으니까 찾으라고 했죠? 그 다음에 동사 모양 다음에 that은 생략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자, 우리가 엄밀히 문법적으로 말하면 사실 여기가 절인데 명사절이죠. 명사절이잖아요. 타동사에 대한 어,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인데 명사절이 지금 어느 자리에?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거잖아요. 알아두세요. 명사절 that이, 다시요. 명사절 뭐가요? 명사절 that이 어디 자리에 쓰이면? 목적어 자리에 쓰이면, 목적어 자리에 쓰였을 때 뭐가 가능하다? that이 생략이 가능합니다. 명사절 that 목적어 자리에 쓰이면 that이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모양도 나온 거거든요. 요런 거 가능하잖아요. 뭐 remind랄지 convince랄지 warn 경고하다, inform 알려주다. 그쵸? 많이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거. remind, convince, inform, warn 요런 동사 다음에 사람 나오고 that절 이렇게 나왔을 때도 이거 사형식이죠. 이 사람에게 주어가 동사한다라는 것을 상기시켜주다잖아요. 근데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명사절 that이에요. 근데 명사절 that이 목적어로 쓰인 거죠. 당연히 얘도 생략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해석하실 때 이 사람에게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상기시키다 이렇게 가야지, 어? 명사 다음 주어 동사 꾸며주는 건가? 무조건 꼬일 거예요. 그래서 그 토시를 잘 붙여야 되니까 구조를 이렇게 파악하셔야겠다. 됐죠? 다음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한 거야. 뭐 쉬울 겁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한 거는 넘어가고요. 결론적으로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모양 나오면 어허, 주어가 동사는 앞명사 요렇게 가면 되잖아요. 그죠? 음, 물론 주의해야 되는 건 뭐다? 요런 거, 요거. 명사절 that에서 that이 생략된 경우는 조심해야겠죠. 음. 자, 갑니다. 그럼 바로 읽어보죠. Electronic car, 전기차가 있는데 그 전기차가 뭡니까? That its proponents hope will replace horse-drawn carriages at tourist attractions was 나와 있죠. 이거 문장 구조 파악 잘하셨습니까, 여러분들?
여기가 수식어구인 건 다 알아요. 여기가 수식어구인 건 다 아는데 여기를 갖다가 삽입절이라고 파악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삽입절, 삽입절이구나. 그럼 주어가 동사하기에라고 읽으면 되죠? 주어가 동사하기에. 주어가 동사하기에. 즉 proponent가 지지자잖아요. 지지자. 이 단어도 물으면 안 되죠? 지지자. 그러면은 반대하는 사람은 opponent 쓰면 되잖아요. 반대자. 그죠? 그럼 지지자들이 좀 희망하기에, 하기에 말로 이끌리는 carriage, 마차를 tourist attraction, 관광지죠. 여기에서 대체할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차, 그것은 아, 제한되었다. 사람들에 의해 제한되었다. 그 말이죠. 근데 그 사람들은 said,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자, that이 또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에. 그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it's humane. 아, 인간답지 않다. 인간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가주어 진주어네? 그럼 뭐가 인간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To have animals toiling. Toil이 힘든 일, 명사도 되지만 힘든 일 시키다도 돼요. 여기 보시면 have가 사역동사거든요. 근데 have라는 사역동사는 독특하죠. 제가 천일문 기본에서 말씀드렸는데 have는 get과 마찬가지로 have, have는 사역동사임에도 불구하고 목적어와 목적보어 관계가 능동이면 능동이면 뭐를 쓸 수 있다? ing 모양을 쓸 수 있다고 설명드렸어요. 선생님, 원형만 쓰는 거 아니었어요? have는 ing도 돼요. 좀 변태 같아서. 어쨌든 여기 보시면은 동물이 힘든 일 하도록 시키는 거잖아요. 동물이 힘든 일을 하게끔 하는 거잖아요. 인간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아, 이해되시죠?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제. 전기차인데 어떤 전기차죠? 지지자들이, 그 전기차 지지자들이 희망하기에 대체해버리는 거야. 말 마차를 말이야. 그 관광지에서. 어쨌든 그것은 제한되기를 사람들이 제한한 거야. 근데 어떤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휴, 인간답지 않다는 거지. 뭐가? 동물 고생시키는 게. 아, 이해되시죠? 음흠. 그래서 사역동사 have는 목적보어 자리에 ing 나온다라는 거 아마 알았음에도 까먹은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챙기시고 다음 문장 넘어갑니다. Champions aren't made in gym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Champions are made 만들어지기를 from something, 어떤 것으로부터. 당연히 여기 뭐 명사 다음 주어 동사 꾸며주는 말이죠. 그들이 깊은 내면 속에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챔피언이 만들어진대요. 아우, 우리 뭘로 보고 이렇게 쉬운 문장 넣어놨을까?
백구십삼 번. It may not be valid. 유효하지 않다. 맞지 않다라는 거예요. 가주어 진주어죠? 그러면 to assume 하는 거는 에이, 별로다 이거야. 그럼 뭐라고 가져가는 거야? 자, 보시면 알겠지만 동사 모양 다음에 to부정사든 동명사든 진짜 정동사든 동사 모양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모양이 나왔으면 that이 생략된 거라고 했잖아요. 그럼 옳지 않아. that 이하라고 가정하는 건 옳지 않아. 뭐라고 가정하는 건 옳지 않은데 미디어가 만들어준다고. 뭐를 어떻게 만들어줘? 우리의 시대를 구별지어준다. 과거와. 아, 그럼 여기는 our time은 여기서는 맥락상 현재네요. 즉 미디어가 현재와 과거를 구별해준다라고 가정하는 건 옳지 않아. 왜? 그 이유가 뭔데? 우리는 know relatively little. 자, 이거 부정어죠? A little과 little은 다르잖아요. 알고 계시죠? 그리고 부정어는 동사를 부정해주니까 상대적으로 모르기 때문이에요. About 무엇에 대해서? How information was shared in the past. 어떻게 정보가 과거에 공유되었었는지, 과거의 정보가 어떻게 나왔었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 미디어를 통해서 과거다, 현재다 구별하는 거 음, 쉽지 않을 걸 그 말이죠. 아, 과거에는 언론 통제가 얼마나 심했겠어요. 우리가 그 과거에 보여진 미디어에 나온 그 모습을 가지고 그게 과거다라고 믿을 수 있겠습니까? 신뢰할 수 있겠어요? 조작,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얼마나 큽니까? 물론 진짜 사실일 수 있지만 어렵다라는 거예요, 구별하기. 그래서 토픽이 뭡니까? Conviction은 확신이고 doubt는 의심이지만 about 무엇에 대해서? 미디어가 different 구별해주냐? 현재와 과거를 구별해주는 거냐? 그거 잘 모르겠다라는 거죠. 됐죠? 음흠. 자, differentiate. 자, 요 말 써도 되지만 뭘 써도 됩니까? 다시 한번 써볼까요? distinguish. 단어 공부해봅시다. tell. 이거 말하다 말고 구별하다. 절대 모르면 안 된다고 했죠? 음. 그리고 discern, differentiate. 뒷구조가 크게 세 가지가 나온다라고 설명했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여기 나온 것처럼 A from B 해가지고 A와 B를 구별하다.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between을 써가지고 between은 또 and가 꼴이잖아요. 하나에. between A and B 해가지고 A와 B를 구별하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세 번째는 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다 라고 해서 if절이나 whether절을 받을 수도 있다고 설명드렸죠. if절만 쓸게요. 주어가 동사 하는지 안 하는지를 구별하다 이렇게 세 가지. 그렇죠? 오케이. 백구십사 번.
The most single, the most important single responsibility of the leader. 리더한테 가장 중요한 거. 주어 동사 길면 끊고 그것은 요 말 추임새 붙여봐라. 그럼 리더한테 가장 중요한 건 그것은 is to ensure, 확실하게 하다, 보장하다, 확실하게 하다, 보장하다. guarantee랑 바꿀 수 있겠죠? 보장하는 거야. 근데 뭘 보장하는 거예요? 어떤 조화, 행복, 사람들 간에. 그 리더가 저런 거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보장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명사 다음 주어 동사니까 또 꾸며주는 말이었죠. 어떤 사람들이에요? He or she, 즉 리더로서 자기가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 리더잖아요. 자기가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 됐죠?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러니까 옛날 글들 보면 man, 즉 남자가 사람을 대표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man이라고 써있지만 사람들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아예 아, 이거 he를 써야 될까 she를 써야 될까. 근데 리더라는 것이 둘 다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he or she 요렇게 쓰기도 합니다. 어, 리더를 대명사 받아야 되는데 뭐 남자일 수도 있고 여자일 수도 있고 모르겠잖아. 그러니까 he or she 쓰는 거라고. 자, 백구십오 번. 오! Quantum 점프를 했어. An English engineer and canal builder William Smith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엔지니어, 영국의 공학자이자 운하를 만드는 사람이었던 동격 더블유에스씨가 발견한 내용이 더 중요하죠. 동사 모양 뒤에 that 끊고 주어 동사. 이거 생략 가능한 겁니다. 그럼 뭘 발견했냐면 each rock formation, 암석의 형성, 운하에서 암석의 형성. 근데 어떤 운하요? Work on. 이게 work on이 무엇을 착수하다 그런 말이죠. work on이 하나의 덩어리잖아요. 즉 자신이 착수하고 있는 운하에서 각각 암석 형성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암석 형성이 뭘 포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화석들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화석이 있다는 얘긴데 근데 그 화석이 unlike those, 다르다는 거죠. 무엇과 다르다는 거예요? 이 화석이겠죠? 대명사 받은 거니까. 근데 어떤 화석? In the bed. Bed는 침대만 생각하지 마시고 뭔가 기반이 되는 거? 맨 바닥 밑에 기반이 되는 것들을 다 bed라고 표현합니다. 기반 어디에 있는?
기반이자 지층. 여기선 지층이 낫겠네요. 기반, 지층. 좀 위쪽 지층이랄지 혹은 아래쪽 지층이랄지. 그쵸? 위쪽 지층이랄지 아래쪽 지층이랄지 어쨌든 거론돼 있는 화석과는 다른 화석들을 좀 포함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 다시요. 여기서 뭔가 화석이 발견됐는데 위쪽의 지층과는 다른, 여기 밑에 지층과는 다른, 여기만의 뭔가 다른 화석이 나왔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it helped make evident. 자, 여기도 여러분 문장 구조 파악하셨습니까? 우리가 기반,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make는 뒤에 바로 형용사가 안 나오잖아요. 오히려 이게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거 아닙니까? 목적어 명사, 목적보어 형용사 구조를 익숙하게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 얘네들도 도치가 됩니다. 즉 목적어와 목적보어죠. 목적어와 목적보어도 도치가 가능해요. 왜 그럴까요? 생각해봐요. 이 명사는 수식어구를 받아서 길어질 수 있잖아요. 근데 형용사는 길어질 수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문장의 간결성을 위해서 얘네들의 위치가 바뀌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it helped make, 가능하게 만들었다. 뭘, 뭘, 뭘 도왔다라는 거예요? 분명하게 하도록 도왔다는 거죠. 뭐를 분명하게 도왔다는 겁니까? 바로 중요하다는 거죠. 중요성. 무엇이 중요하다는 겁니까? 화석의 중요성. 화석이 중요하다는 거죠. 화석의 중요성을 분명하게 했다. 근데 무엇으로서? 어떤 geologic tools, 지리적인 도구로서. 아, 무슨 말입니까? 자, 여기서 발견된 화석이 있어요. 근데 위층에 지층에 있는 것과 밑에 쪽에 지층에 있는 것과 다른 화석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쪽의 화석을 보고 아, 여기가 뭐 연도가 뭐 어느 정도 됐겠네. 혹은 뭐 얘네들의 지층은 어떻겠네. 이런 걸 또 추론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사람이 발견한 바가 뭐야? 각각의 암석 형성 운하에 있어서, 자신이 착수했던 운하에 있어서 각각의 암석 형성이 어떤 화석을 포함했는데 근데 그 화석이 unlike, 뭐랑 달랐어? 화석들, 어떤 화석? 위쪽 지층, 아래쪽 지층에 있었던 화석과는 좀 달랐다라는 거야. 그래서 make, 분명하게 했다라는 거죠. 분명하게 했다. 뭘 분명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화석의 중요성을. 무엇으로서? 지리적 도구로서. 아, 화석의 지리적 어떤 도구, 지질학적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겠구나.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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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백구십육 번 가겠습니다. When you wanna quit. 어, 그만두고 싶어. While 뭐 하면서? Your destination is just around the corner. 이거 많이 쓰는 말이죠? 야, 지금 다 왔어. 코너가 옆에 있는데. Just around the corner. 즉 목적지가 다 왔어. 그런 동안에 옆에 이제 다 온 거죠. 그런 동안에 그만두고 싶을 땐 is the time. 때다. 뭐 해야 할 때야? 명사 다음 주어 동사 꾸며주는 말이죠. 상기시켜줄 때다라는 거죠. 누구에게? 네 자신에게 주어가 동사다는 것을 상기시킬 때야 그 말입니다. 당연히 사실 여기 that절 명사절 that이니까 게다가 목적어 자리에 나온 거니까 얘도 생략이 가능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어쨌든 어려울 때입니다. 그만두고 싶어요. 다 왔는데도. 그러면 스스로에게 that 이하라고 상기시키래요. 뭐라고 상기시켜야 돼? You are just some steps away. 이제 몇 걸음밖에 안 떨어져 있다라는 거죠. 즉, 다 왔다라고 이해하셔야겠죠. 야, 거의 다 왔어. 몇 걸음 안 남았어. 목적까지. 그리고 뭐라고 상기시켜야 돼? Quitting is not an option. 그만두는 건 옵션이 없어. 불가능이란 내 사전에 없지. 어쨌든 뭐 요런 말들. 그것들을 상기시켜줄 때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다시요. 명사절 that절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하나 병렬 잡고 둘 됐죠? 네, 앞에 that은 중복돼서 생략 됐죠? 음. 자, high school should be place. 고등학교는 장소여야지. 딱 꾸며주는 말이죠? 어떤 장소? Young minds. 젊은 마음이 발달시킬 수 있는 장소여야지. 뭐를 발달시켜야 돼? Your own way. 자신만의 방식인데 어떤 방식? Looking at the world. 세상을 보는. 즉 세상을 보는 자신만의 방식을 개발할 수 있는 장소여야 되지. 어허, 그쵸? 그리고 it should be a place. 또한 고등학교는 장소여야지. 어떤 장소? 또 꾸며주는 말인데 우정이 만들어지고 정체성이 형성되는 공간이어야 되지. 스스로의 세상을 볼 수 있어야 되며 그리고 그에 따른 정체성, 우정도 만드는 곳이 고등학교다. 뭐 어려운 거 아니었습니다. 백구십팔 번 바로 넘어가죠. Prime은 주요한이라는 뜻이라고 했죠? Prime 말고 principle, 이거는 원리입니다. 원리. Principle은 원리예요. 그런데 Principal 하면은 이 교장 선생님도 되죠. 그러니까 둘 다 명사, 얘는 원리, 얘는 교장 선생님. 교장 선 교장 선생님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억지로 외우자는 의미에서 십팔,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그, 아, 아유, 참, 이, 아, 욕인데, 어, 교장 선생님 좋으신 분이 한 구십구 되죠. 근데 안 좋은 교장 선생님 있잖아. 그 한 명. 막, 어? 이 표리부동하신 분들. 아니, 달라. 말 행동하는, 말하고 행동하는 게 완전 다르신, 뭐 이상하신 분들. 그분들, 어, 욕할! 그분들은 욕해야지. 이런 이 같은 교장 선생님. 어쨌든, 그래서 교장 선생님도 되지만, 요건 형용사로 주요한도 됩니다. 아, 이거 왜 하는지 알겠죠? Principal, prime, 그리고 하나 더 쓸까요? Staple. 우리 스테이플러라고 하잖아요. 그때 staple입니다. Staple은 형용사로 주요한, 지금 명사도 있거든요. 명사로 그러니까 중요한 음식, 그 주된 음식 있잖아요. 우리나라 우리의 staple food는 뭐예요? 쌀이죠, 쌀. 그러니까 그런 거. 그걸 staple 명사로 이렇게 쓰, 쓰기도 하니까 자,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갑시다. 어쨌든 중요한 이유인데 어떤 이유예요? International Tourism in Europe. 이거 딱 봐도 꾸며주는 말인 거 알겠죠? 이유인데 유럽의 tourism이 developed 한 거야. 어떻게? 강하게. 천구백사십 년 이래로. 그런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has been, has been이니까 be동사가 나온 거죠. be동사는 니 꼴 개념이니까 이제 그 이유를 설명해 줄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total absence, 없었기 때문이래요. 부재. Presence가 존재 반대말이잖아요. 뭐가 없었기 때문이야? Major political and military conflict. 갈등이 없었다고. 그 지역 내. Since 이래로, 뭐 이래로? The end of the Second World War. 이 차 세계대전 이래로. 아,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뭐 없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안전하구나. 많이 갖게 됐다라는 얘기예요. 음. 자, 됐죠? 뭐 저도 유럽은 가본 적이 없어서 할 말이 없네요. 여행지로는 굉장히 또 좋다라고 하죠. 아, 물론 살지는 못할 것 같고요. 그 이유는 알잖아요. 어, 유튜브 찾아보시면 치안이 어마무시한 나라고. 게다가 뭐 저는 뭐 인종차별 당연히 다 받아보지 않았지만 만약에 받는다면 아, 굉장히 많이 화날 것 같은데. 어. 어쨌든 뭐 가보고는 싶지만 동시에 미스테리로 가득한 유럽이었습니다. 자, 넘어가고. If you saw the way, 네가 만약에 방식을 본다면. 어떤 방식이죠? 어떤 방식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명사 다음 주어 동사가 나와서 꾸며주는 말임을 알았기 때문이죠.
이거 네가 방식을 본다면 사람들이 세상을 treat, 다루다 하니까 사람들이 세상을 다루는 방식을 네가 보잖아? 그러면 네가 생각할 거야. 뭐라고? 동사 모양 다음에 뒤에 절이 또 나왔으니까 that이 생략된 거라고요. 네가 뭐라고 생각할 거냐면 there is somewhere to go. 갈 어딘가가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중간 부사절 끊고 once가 부사절로 쓰이면 if니까요. 만약 지구의 자원이 have been exhausted, 이게 고갈시키다인데 exhaust가 동사로 쓰이면 고갈시키다고 명사로 쓰이면 배기가스죠? 그 되게 해로운 가스 있잖아요. 음, exhaust 배기가스. 자, 그래서 자원들이 고갈된다면 딴 데 갈 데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다시요. 처음에 뭐라고 했어요? 만약에 네가 사람들이 지구를 다루는 방식을, 그쵸? Some people treat the world. 세상을 다루는 방식을 보면 네가 생각하기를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딴 데 갈 데가 있나 보다. 만약 뭐 자원이 고갈됐으면 갈 데 있나 보다. 즉 뭔 소리야? 그만큼 막 쓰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응? 어, 어디 보험이 있나 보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니까. 그래서 문제가 뭐가 되는 겁니까? 가장 적절한 거 뭐가 되는 거예요? 이 번이 되는 거죠. 낭비하지 말아야 된다. 왜 이렇게 막 쓰냐 그 말이었으니까요. 됐죠? 음. 오늘의 마지막 이백 번. 드디어 오분의 일 끝났습니다. 자, <laughs> 아니죠. 어, 첫, 이게 첫 문장이 아니네. 아, 씨. 그거 어떻게 했는지 몰라, 이거. 어떻게든 그때 했었는데. 이게 원래 천일문이라서 원래는 천일 개 문장이었죠. 근데 지금은 오백 개로 줄었잖아요. 아, 그 중에서 지금 오분의 이 온 겁니다. 대단하죠. 자, individualized achievable challenge. 자, 개별화된 성취 가능한 도전들이 있는데 개별 가능한 성취 가능한 어떤 난제들, 그것이 connect는 A with B, A to B 이렇게 나오죠. 동사 뒷구조가 항상 중요한 겁니다. 그러한 도전들이 학생들과 지식을 연결해준대. 어, 개별 가능한 성취 가능한, 너무 어려우면 안 되잖아. 성취 가능한 도전들, 지식, 학생들을 연결해준다. 학생들이 지식을 알게끔 한다. 뭐 그런 말로 의역하셔서 받아들여야죠. by ing, 전치사 ing 끊고. 근데 어떻게 함으로써? Communicating high expectation. 높은 기대감을 전달함으로써.
또 병렬이겠죠? Confirming that, that 이하를 확실하게 해줌으로써. 얘도 생략 가능합니다. 동사 모양 다음에 that 주어 동사 that 생략 가능. 또 뭘 확실하게 해줌으로써? They have the capacity, 능력이 있다라는 걸. 어떤 능력? 목표에 도달할 능력이 있다라는 걸 확실해, 확실하게 해줌으로써. 그리고 뭐 함으로써? 보여줌으로써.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뭘요? How to access the tools and support. 접근하는, how to가 방법이니까요. 방법, 방식. 도구와 support, 도구와 지지에 접근하는 방식을 학생들에게 알려줌으로써. 근데 어떤 도구와 어떠한 지지입니까? 자, 여기가 또 중요했었는데 여러분들이 이 범위를 어떻게 잡았는지가 중요한 게 need to 부정사를 하나의 덩어리로 잡아버렸으면은 어, need 다음 to 부정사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뭔가 꼬였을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서 끊고 가셨어야 됩니다. 즉 학생들에게 필요한 지지와 도구, 그 다음 뒤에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로 가셨어야 돼요. 그래서 혹시나 여기가 꼬였던 친구들은 need to 부정사로 잘못 본 겁니다. 왜? 그게 익숙하니까 그렇게 봤던 거야. 근데 여기서 문맥상 학생들이 필요했던 이것들, 요거였던 거죠. 음. 이 목적어가 선행명사로 나간 겁니다. 도구와 지지들. 뭐 하기 위해 필요한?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어떤 목표인데? 그들이 바람직하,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목표들. 알겠죠? 자, 그래서 분석은 했지만 중요한 건 이 by ing 세 가지 함으로써 어쨌든 중요한 건 이거죠. 성취 가능한 난제여야 학생들과 지식을 이을 수 있다. 학생들이 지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됐죠? 어, 성취 가능할 정도로 할만해야 되구나. 그래야 지식들을 학생들이 이해하는구나. 끝! 자, 단어 하나만 또 가보면 여기 communicate 나와 있는데요. 이거 제가 전달하다라고 해석했거든요. Communicate는요, 의사소통하다라고 많이 알고 있는데 맞죠? 근데 의사소통하다라고 쓰이려면 얘가 자동사여야 하며 뒤에 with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와 의사소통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communicate가 타동사로 쓰여서 바로 목적어 명사가 나와버린다면 이땐 무엇을 전달하다라는 뜻입니다. 무엇을 전달하다라는 뜻이고 그 전달하다란 동의어로 가장 잘 나오는 게 get across. 여기까지는 알고 계셔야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엇을 전달하다입니다. Get across. 느낌 어때? Get across. Get. get이 움직이게 하는 거니까 get across, across 전달하다죠.
됐죠? 음, 좀 된 것 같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해서 이백 번까지 했습니다. 와, 많이 했죠? 물론 뒤에 역시나 많이 남긴 했지만요. 자, 유닛, 어우, 이제 이십입니다. 벌써 이십이에요. 근데 여기 가정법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가정법을 뭐 알고 있겠죠? 알고 있으신, 사-, 알고 있으신 상태에서 어, 반드시 수업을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 시간에 어, 뵙도록 합시다. 바이.